세상 어딘가에 우리가 상상조차 하기 힘든 방식으로 자신만의 왕국을 세우고 살았던 현대의 인물이 정말 존재했을까요? 그의 삶은 평범한 우리의 상식을 아득히 뛰어넘는 극단적인 모습이었을 겁니다. 때로는 놀라움을 넘어 섬뜩하게까지 느껴질 수도 있을 텐데요. 오늘 우리는 그 베일에 가려진 이야기를 따라가며 절대 권력의 본질이 무엇인지, 그리고 인간의 욕망이 어디까지 치달을 수 있는지 엿보게 될 겁니다. 일반인의 상상을 초월하는 한 인물의 극단적인 삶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요? 쉽게 알려지지 않았던 그의 은밀한 일상이 어떻게 펼쳐졌을지 그 궁금증을 안고 이야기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시죠. 과연 절대 권력자의 눈에 비친 세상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그는 어떤 것을 먹고 어떤 것을 즐기며 또 어떤 사람들과 어울려 살았을지 지금부터 그 비밀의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아주 먼 옛날 전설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불과 얼마 전 우리 시대에 실제로 존재했던 한 인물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이 세상의 가장 외딴 곳에 자신만의 왕국을 세우고 그 안에서 누구도 상상 못할 비밀스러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김정일이었죠. 세계 지도에서 보면 마치 작은 점처럼 보이는 그곳. 하지만 그 안에는 누구도 쉽게 상상할 수 없는 거대한 비밀의 장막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바로 북한이라는 폐쇄적인 왕국이었죠. 안개가 자욱한 북한의 산맥 위로 솟아오른 듯한 웅장하면서도 동시에 고립된 궁전의 실루엣을 한번 떠올려 보시죠. 젊은 시절부터 권력 승계의 과정을 거치며 강인한 모습으로 비춰졌던 김정일. 그를 둘러싼 수많은 충성스러운 그림자들이 있었지만 그 이면에는 과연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그의 왕국, 그리고 그 자신을 둘러싼 미스터리한 그림자를 함께 따라가 보려 합니다. 그렇다면 이 베일에 쌓인 왕국의 절대 권력자는 과연 어떤 하루를 보냈을까요? 바깥 세상에는 거의 알려지지 않았던 김정일 왕의 극도로 사치스러운 식생활과 어딘가 기이하기까지 한 취미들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그의 식탁은 마치 전 세계의 진귀한 보물들이 모인 경매장 같았다고 합니다. 세계 각지에서 공수된 최고급 식재료들로 채워졌죠. 수십 명의 전담 요리사들이 분주하게 움직이며 상상조차 하기 힘든 만찬을 준비했을 겁니다. 프랑스 최고급 와인과 코냑은 물론 지구 반대편에서 온 신선한 해산물과 육류가 그의 입맛을 즐겁게 했을 테고요. 캐비아, 트러플, 푸아그라 같은 세계 3대 진미는 기본이었고 프랑스 요리사, 일본인 스시장인 등 최고급 셰프들이 오직 그만을 위해 대기했다고 하니 그 규모와 수준은 가히 상상을 초월합니다. 수백 병의 와인이 가득 찬 지하 저장고와 최고급 코냑을 잔에 따르는 손길은 그의 일상에서는 너무나도 당연한 풍경이었겠죠.
음식뿐만이 아니었죠. 그는 문화생활에도 남다른 취향을 보였습니다. 전용 영화관에서 할리우드 최신 영화를 감상하며 웃음 짓던 모습, 혹은 눈 덮인 산속의 호화로운 별장에서 측근들과 함께 파티를 즐기던 모습은 어쩌면 그에게는 가장 평범한 일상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영화 수집광으로 알려진 그는 수만 편의 영화 필름을 개인 소장하고 있었다고 하죠. 첩보 영화부터 액션, 멜로까지 장르를 가리지 않았고 자신이 좋아하는 배우나 감독의 작품은 반드시 확보하려 애썼다고 합니다. 이처럼 일반인의 상상을 아득히 초월하는 그의 은밀한 일상은 마치 전설처럼 전해져 내려오곤 하죠. 그의 삶은 단순한 사치를 넘어 자신만의 세계를 구축하려는 강렬한 욕망의 발현이었을까요? 그의 왕국 안에서 그는 과연 어떤 것을 보고, 듣고, 느끼며 살았을까요? 그리고 그 화려한 일상 뒤편에는 또 어떤 그림자들이 존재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했던 왕의 그림자처럼 움직이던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더 깊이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우리는 한 인물의 상상을 초월하는 은밀한 일상을 잠시 엿보았죠. 그렇다면 이 모든 화려하고도 기이한 삶을 가능하게 했던 사람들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한 사람의 절대적인 삶을 유지하기 위해 수많은 이들이 마치 그림자처럼 움직이며 자신의 존재를 지워야만 했던 그 이야기 속으로 이제 함께 들어가 보실 시간입니다. 왕의 건강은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국가적 사안이었을 겁니다. 그의 곁에는 한치의 오차도 용납되지 않는 숨막히는 책임감을 짊어진 최고 수준의 의료진이 항상 대기하고 있었죠. 이들은 단순한 의사가 아니었습니다. 왕의 식단부터 수면 패턴, 심지어 기분까지 모든 것을 면밀히 관찰하고 기록하며 그의 생명줄을 쥐고 있는 듯한 긴장감 속에서 살았을 겁니다. 혹여나 왕에게 작은 이상이라도 생기면 그들의 운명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들의 손끝에서 왕의 건강이 좌우된다는 압박감은 상상조차 어렵습니다. 어쩌면 그들은 왕의 병을 고치는 것보다 왕의 비위를 맞추고 왕이 원하는 답을 내놓는데 더 큰 심혈을 기울였을지도 모릅니다. 왕의 건강을 지키는 것은 곧 자신들의 생존이 걸린 문제였으니까. 세계 각지에서 공수된 진귀한 음식과 최고급 와인, 그리고 수만 편의 영화 필름까지. 이 모든 사치품들은 결코 평범한 방법으로 조달될 수 없었을 겁니다. 어둠 속에서 움직이는 그림자처럼 해외 비밀 요원들이 존재했죠. 이들은 외교관이나 무역상으로 위장하여 세계 각지의 이국적인 항구나 비밀스러운 뒷골목을 누비며 왕의 식탁을 채울 진귀한 식재료와 그의 눈을 즐겁게 할 희귀한 예술품들을 찾아 헤맸습니다. 제재와 감시의 눈을 피해 때로는 목숨을 건 위험한 임무를 수행하며 그들은 왕의 욕망을 채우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은밀하게 공급했습니다. 최고급 코냑 한 병 혹은 특정 품종의 캐비어 한 통을 구하기 위해 전 세계를 헤매는 그들의 모습은 마치 첩보 영화의 한 장면 같았을 겁니다. 그들에게는 불가능이란 단어가 없었을까요?
오직 왕의 명령만이 존재했겠죠. 그리고 왕의 고립된 세계를 완성했던 또 다른 그림자들이 있습니다. 바로 기쁨조라 불리던 젊은 여성들이었죠. 꽃다운 나이에 선택되어 왕의 곁에서 노래하고 춤추며 그의 심심함을 달래주어야 했던 이들의 삶은 어떠했을까요? 겉으로는 화려하고 특별해 보였을지 모르지만 그 이면에는 자유를 잃은 채 엄격한 감시와 통제 속에서 살아야 하는 비극적인 아이러니가 존재했습니다. 그들의 미소는 어쩌면 슬픔을 감추기 위한 가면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불안한 눈빛과 경직된 몸짓에서 우리는 그들의 복잡한 감정과 냉엄한 현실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존재 자체가 왕의 절대적인 권력과 그 권력이 빚어낸 비극을 상징하는 듯합니다. 이처럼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침묵 위에서 왕의 은밀한 일상은 견고하게 유지되었던 것이죠. 이 모든 것이 철저한 보안 속에서 이루어졌다는 사실은 우리를 더욱 놀라게 합니다. 외부로 정보가 새어나가는 것을 막기 위해 궁전 곳곳에는 감시 카메라가 촘촘히 설치되어 있었고 그림자처럼 움직이는 경비병들이 모든 움직임을 주시했습니다. 심지어 왕의 측근들조차도 서로를 완전히 신뢰할 수 없는 극도의 긴장감 속에서 살았을 겁니다. 이처럼 철저하게 통제된 환경 속에서 왕은 자신만의 왕국을 구축하고 외부 세계와 단절된 채 자신만의 규칙으로 움직이는 세상을 만들었습니다. 그 세상 안에서 왕은 모든 것을 가졌지만 과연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고립된 왕좌 위에서 끝없는 불안과 외로움에 시달렸을까요? 과연 그 화려한 왕좌 위에서 그는 진정으로 행복했을까요? 아마도 겉으로는 모든 것을 손에 쥔 듯 보였지만 그의 내면은 끝없는 불안과 깊은 고독으로 가득했을 겁니다. 외부 세계로부터 자신을 철저히 고립시킨 만큼 그에게는 늘 바깥 세상에 대한 경계와 의심의 눈초리가 따라다녔을 테니까요. 단 한순간도 경계를 늦출 수 없는 삶, 그것이 바로 그가 스스로 선택한 왕국의 그림자였을 겁니다. 넓고 화려한 집무실, 그곳에 홀로 앉아 깊은 생각에 잠겨있는 그의 뒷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최고급 가구와 온갖 사치품으로 가득 찬 공간이었겠지만 그에게는 외부의 위협뿐 아니라 내부의 배신에 대한 두려움 또한 늘 존재했을 겁니다. 심지어 자신의 안위를 책임지는 경호원들조차도 완전히 믿을 수 없었을 테니 그의 마음속은 마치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와 같았겠죠. 누구도 감히 넘볼 수 없는 절대 권력을 손에 쥐었지만 그 권력이 가져다 준 것은 역설적으로 더 깊은 고립과 불안감이었을 겁니다. 특히 후계 문제에 대한 고민은 그의 불안감을 더욱 증폭시켰을 겁니다. 자신의 왕국을 누가 이어받을 것이며 그 후계자가 자신의 권력을 온전히 유지할 수 있을지, 그리고 자신의 유산이 안전하게 지켜질 수 있을지에 대한 끝없는 의문이 그의 머릿속을 맴돌았을 테죠. 마치 거대한 성을 쌓아올린 건축가가 그 성이 무너지지 않을까 노심초사하는 마음과 비슷했을까요?
그에게는 단순히 왕위를 물려주는 것을 넘어 자신이 만들어낸 세상의 질서와 통제력을 영원히 유지해야 한다는 강박이 있었을 겁니다. 그렇게 모든 것을 통제하려 애썼던 그였지만 결국 인간이라면 누구도 피할 수 없는 하나의 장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바로 건강 악화라는 현실적인 문제였죠. 아무리 최고급 의료진이 곁에서 그를 보살피고 세계 각지에서 공수해온 진귀한 약재들이 동원되었다 해도 시간의 흐름과 노쇠함은 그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자연의 섭리였을 겁니다. 그의 건강이 점차 나빠지면서 그는 자신이 건설한 왕국이 언젠가는 자신 없이도 돌아가야 한다는 냉정한 현실을 직시하게 되었을 겁니다. 그의 마지막 순간들은 어떠했을까요? 아마도 평생을 경호원들에게 둘러싸여 움직였던 것처럼 최후의 순간까지도 삼엄한 감시와 철저한 통제 속에서 맞이했을 겁니다. 넓은 기차 안에서 홀로 앉아 창밖을 응시하며 자신의 삶과 자신이 만들어낸 왕국을 되돌아보았을지도 모릅니다. 외부 세계에 대한 경계심과 내부 권력 유지에 대한 집착이 교차하는 가운데 그는 어떤 생각에 잠겼을까요? 어쩌면 그 순간만큼은 모든 권력과 사치를 내려놓고 한 인간으로서의 외로움과 허무함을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의 죽음 소식이 전해졌을 때 베일에 쌓였던 그의 왕국은 큰 변화의 소용돌이에 휩싸이게 됩니다. 북한 주민들은 공식적으로는 슬픔에 잠겼지만 그 슬픔 속에는 미묘한 변화의 기운이 감돌았을 겁니다. 오랜 시간 굳건했던 절대 권력의 중심축이 사라진 순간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새로운 시대가 도래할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감과 불안감이 교차했을 테니까요. 그의 죽음은 단순히 한 인물의 생이 끝났다는 것을 넘어 한 시대가 막을 내리고 또 다른 시대가 시작될 것을 암시하는 거대한 사건이었던 거죠. 주인이 떠난 궁전은 이제 고요함에 잠겼을 겁니다. 화려했던 연회장도 비밀스러운 공간들도 그 모든 곳에 남아있는 것은 한때 절대 권력을 휘둘렸던 왕의 흔적뿐이겠죠. 텅 빈 공간들은 그가 얼마나 고립된 삶을 살았는지, 그리고 그 권력의 끝이 얼마나 허무한지를 말없이 보여주는 듯합니다. 모든 것을 가졌던 한 남자의 삶은 그렇게 마무리되었지만 그가 남긴 왕국은 여전히 많은 비밀을 간직한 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왕국은 또 다른 주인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었겠죠. 그렇게 절대 권력의 중심이 사라진 왕국은 묘한 기운에 휩싸였지만 정작 그 왕국의 주인이었던 한 남자는 모든 것을 가졌음에도 깊은 고독과 불안을 안고 살았을 겁니다. 겉으로는 철옹성 같은 권력을 휘둘렀지만 그의 내면은 언제나 외부 세계를 향한 지독한 경계심으로 가득 차 있었죠. 바깥 세상에서 어떤 정보가 흘러들어올지 혹은 어떤 위협이 자신에게 다가올지 늘 촉각을 곤두세웠을 테니까요. 혹시라도 자신의 통제에서 벗어나는 작은 움직임이라도 감지될까봐 그는 끊임없이 주변을 경계하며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길을 택했던 것은 아닐까요?
모든 것을 아우르는 절대자의 자리란 이토록 외로운 것이었을까? 어쩌면 그의 가장 큰 고민은 바로 후계 문제였을지도 모릅니다. 자신이 평생을 바쳐 쌓아 올린 이 거대한 왕국을 과연 누구에게 물려줄 것인가? 그리고 그 후계자가 자신의 뜻을 완벽하게 이어받아 이 폐쇄적인 체제를 흔들림 없이 유지할 수 있을까 하는 무거운 질문이 그의 어깨를 짓눌렀을 겁니다. 수많은 밤을 홀로 넓은 집무실에 앉아 휘황찬란한 조명 아래서도 어둠 속에 잠긴 도시를 내려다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을 그의 뒷모습이 그려지는 듯합니다. 모든 것을 통제하려 했지만 결국 자신의 운명과 후계 문제만큼은 온전히 통제할 수 없다는 현실 앞에서 그는 얼마나 외롭고 불안했을까요? 어쩌면 그에게 권력이란 끝없는 감시와 의심 속에서 스스로를 가두는 철창과도 같았을지 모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의 건강은 점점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화려하고 사치스러운 생활 속에서도 끊임없는 스트레스와 과로는 그의 몸을 서서히 갉아먹었을 겁니다. 그의 곁을 지키던 최고의 의료진은 매일같이 그의 상태를 면밀히 살피고 온갖 의학적 노력을 다했지만 자연의 섭리 앞에서는 그 어떤 절대 권력도 무력할 수밖에 없었. 이제 그는 더 이상 예전처럼 활기차게 움직일 수 없었고 공개석상에 나타나는 횟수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는 서서히 자신의 마지막을 준비하며 병마와 외로운 싸움을 벌이고 있었을 겁니다. 그의 고독은 병세가 깊어질수록 더욱 심해졌을 테죠. 절대 권력자라 할지라도 병마 앞에서는 한낱 나약한 인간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깨달았을지도 모릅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그는 외부 세계와의 접촉을 극도로 꺼렸습니다. 마치 자신의 약해진 모습을 세상에 보이고 싶지 않았던 것처럼 말이죠. 경호원들에게 삼엄하게 둘러싸여 오직 전용 열차를 타고 이동하며 자신의 왕국 안에서만 조용히 움직였던 그의 모습은 마치 마지막까지 고립을 택한 왕의 쓸쓸하고 고독한 행보처럼 느껴집니다. 그 기차 안에서 그는 어떤 생각에 잠겼을까요? 자신이 일구어낸 이 왕국과 그 안에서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의 미래에 대해 깊은 고뇌에 빠졌을까요? 아니면 그저 한 명의 평범한 인간으로서 마지막 평화와 안식을 갈구했을까요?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그의 마지막 여정이었을 겁니다. 모든 것을 가졌던 왕의 마지막 길은 이토록 베일에 쌓인 채 쓸쓸히 마무리되었던 거죠. 그리고 마침내 그의 죽음 소식이 전해졌을 때 베일에 쌓였던 왕국은 예상치 못한 감정의 소용돌이에 휩싸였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온 나라가 깊은 슬픔에 잠겼지만 그 슬픔의 이면에는 묘한 변화의 기운이 감돌았을 겁니다. 오랜 시간 굳건했던 절대 권력의 중심축이 사라진 순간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새로운 시대가 도래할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감과 함께 앞으로의 불확실성에 대한 불안감이 교차했을 테니까요. 그의 죽음은 단순히 한 인물의 생이 끝났다는 것을 넘어 한 시대가 막을 내리고 또 다른 시대가 시작될 것을 암시하는 거대한 역사적 사건으로 기록되었죠. 주인이 떠난 궁전은 이제 고요함에 잠겼습니다.
한때 화려했던 연회장도 수많은 비밀이 오갔던 은밀한 공간들도 그 모든 곳에 남아있는 것은 한때 절대 권력을 휘둘렀던 왕의 희미한 흔적뿐이겠죠. 텅 비어버린 공간들은 그가 얼마나 고립된 삶을 살았는지, 그리고 그 권력의 끝이 얼마나 허무한지를 말없이 보여주는 듯합니다. 모든 것을 가졌던 한 남자의 삶은 그렇게 마무리되었지만 그가 남긴 왕국은 여전히 수많은 비밀을 간직한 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왕국은 또 다른 주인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었겠죠. 이제 그 왕국의 새로운 주인은 과연 어떤 방식으로 자신의 시대를 열어갈까요? 그 이야기는 또 다른 장을 열게 될 겁니다. 그의 시대가 저물고 새로운 시대의 서막이 열리는 찰나, 우리는 과연 그 절대 권력의 중심에 서 있던 한 남자가 어떤 불안과 고독 속에서 마지막 숨을 거두었을지 궁금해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겉으로는 모든 것을 손에 쥔 듯 보였던 그 왕, 김정일에게도 피할 수 없는 내면의 그림자가 존재했으니까요. 외부 세계를 향한 끝없는 경계심은 그의 일상을 늘 긴장감으로 채웠습니다. 작은 정보 하나라도 밖으로 새어나갈까 노심초사하며 그는 자신만의 성벽 안에서 더욱 깊은 고립감을 느끼지 않았을까요? 마치 높은 성벽에 갇힌 채 창밖을 응시하는 왕처럼 세상과의 단절 속에서 그는 무엇을 보고 또 무엇을 두려워했을까? 수많은 경호원과 시종들에 둘러싸여 있었지만 그 공간은 오히려 그를 더 외롭게 만들었을지도 모릅니다. 진정한 소통이 부재한 관계 속에서 그는 오직 자신만이 짊어져야 할 거대한 짐을 홀로 감당해야 했겠죠. 특히 자신의 뒤를 이을 후계자를 정하는 문제는 그에게 가장 큰 번뇌 중 하나였을 겁니다. 왕국의 미래를 책임질 다음 주인을 선택하는 일은 단순히 한 개인을 지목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모든 것이 투영된 왕조의 존립을 결정하는 중대한 과제였으니까요. 아마도 넓은 집무실에 홀로 앉아 깊은 생각에 잠긴 그의 뒷모습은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고뇌로 가득 차 있었을 겁니다. 텅 빈 공간을 메우는 것은 오직 무거운 침묵과 막중한 책임감뿐이었겠죠. 세월의 흐름과 함께 그의 건강 또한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리 최고의 의료진이 전 세계에서 공수된 최첨단 장비와 약품으로 그를 보살폈다 한들 자연의 섭리 앞에서는 누구도 예외일 수 없었죠. 그의 몸은 점점 병약해져 갔고 절대 권력자라는 이름 아래 숨겨진 인간적인 나약함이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했을 겁니다. 화려한 연회와 사치스러운 생활도 이제는 그저 덧없는 유에 불과했을지도 모르겠네요. 마지막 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직감했을 때 그는 과연 어떤 감정들을 느꼈을까요? 아마도 거대한 왕국을 홀로 짊어졌던 왕으로서의 자부심과 함께 다가올 운명에 대한 쓸쓸함이 교차했을 겁니다. 결국 2011년 12월 17일 그의 기나긴 통치는 그렇게 막을 내렸습니다.
혹한의 날씨 속 현지 지도를 위해 이동하던 열차 안에서 그는 영원한 잠에 빠져들었죠. 그의 죽음은 베일에 쌓인 왕국에 엄청난 파장을 불러왔습니다. 북한 주민들은 슬픔에 잠긴 듯 보였지만 그 이면에는 새로운 변화의 기운이 미묘하게 감돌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왕이 떠난 텅 빈 궁전은 그저 고요함만이 감돌았을 뿐 이제는 더 이상 그의 화려했던 일상과 은밀한 명령으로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을 소유했던 한 남자의 시대가 끝났음을 알리는 침묵이었겠죠. 그가 남긴 것은 어쩌면 화려한 유산보다는 절대 권력이 한 인간의 삶을 어떻게 고립시키고 왜곡시킬 수 있는지 보여주는 기이한 흔적들이었을 겁니다. 우리는 오늘 사치와 권력으로 자신만의 세계를 구축했던 한 왕이 결국 자신의 운명 앞에서 고독하게 쓰러져가는 순간을 엿보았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지 과거의 흥미로운 가십거리가 아니라 절대 권력의 허무함과 고독, 그리고 그것이 한 개인의 삶을 얼마나 비극적으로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은 성찰을 던져줍니다. 우리가 잠시 들여다본 베일에 쌓인 그의 일상 속에서 과연 진정한 행복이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한 지도자의 책임감은 어디까지여야 했을까요? 아직도 그의 왕국은 수많은 비밀을 간직한 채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들여다본 작은 조각들이 그 거대한 그림자의 일부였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겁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의 뒤를 이어 또 다른 절대 권력자가 된 아들의 삶은 과연 어떤 모습일지 그 베일을 조금 더 깊이 벗겨보려 합니다. 물론 그의 아들은 아버지의 뒤를 이어 또 다른 시대를 열었죠. 하지만 그 새로운 시대가 도래하기 전 모든 것을 가졌던 한 절대 권력자의 마지막 순간들은 과연 어떠했을까요? 겉으로는 완벽한 왕국을 통치하는 듯 보였지만 사실 김정일 왕의 내면에는 누구도 알지 못하는 깊은 불안과 헤아릴 수 없는 고독이 자리 잡고 있었을 겁니다. 세상의 모든 부귀영화를 한 손에 쥐었음에도 마치 유리벽 안에 갇힌 듯 외부 세계를 끊임없이 경계해야만 했던 그의 삶은 어쩌면 거대한 새장 속 새와 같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늘 외부 세계에 대한 깊은 경계심을 품고 살았을 텐데요. 자신을 향한 작은 비판의 소리조차 용납하지 않았던 그의 성격상 바깥 세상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그에게는 커다란 위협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이러한 고립된 환경은 그를 더욱 외롭게 만들었을 뿐이죠. 넓은 집무실에 푹신한 의자에 홀로 앉아 앙상하게 마른 손으로 차가운 찻잔을 만지작거리는 그의 뒷모습은 과연 어떤 생각에 잠겨 있었을까요? 아마도 그의 마음속에는 후계 문제라는 거대한 산이 늘 짓누르고 있었을 테고요. 자신의 건강이 점점 나빠지는 것을 느끼면서 죽음이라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을 어떻게 받아들였을지 상상조차 어렵습니다. 그는 경호원들에게 겹겹이 둘러싸인 채 외부와의 접촉이 철저히 차단된 전용 열차에 몸을 실었습니다. 그 고독한 여정 속에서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들은 그의 눈에 어떻게 비쳤을까요? 겉으로는 위엄 있는 지도자의 모습이었겠지만 그 안에는 덧없이 흘러가는 시간과 점점 쇠약해지는 육신에 대한 깊은 번민이 함께했을 겁니다.
자신의 왕국을 영원히 통치할 수 없다는 현실 앞에서 그는 어떤 감정을 느꼈을까요? 아마도 그 화려하고 비밀스러운 일상 속에서도 그를 짓누르는 삶의 무게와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더욱 선명하게 다가왔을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가 마주해야 했던 최후의 순간들은 그 어떤 절대 권력자도 피할 수 없는 인간적인 나약함을 보여주었죠. 모든 것을 통제하려 했던 한 남자의 삶도 결국은 자연의 섭리 앞에 무릎 꿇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의 죽음 소식이 전해졌을 때 북한 주민들은 슬픔에 잠긴 듯 보였지만 그 속에는 어쩌면 알 수 없는 미묘한 변화의 기운이 함께 맴돌았을지도 모릅니다. 한 시대의 막이 내리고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는 기대와 불안이 뒤섞인 그런 감정 말이죠. 주인이 떠난 궁전은 정적에 휩싸였을 테고 한때는 요란했던 만찬과 음악 소리도 이제는 들리지 않는 그저 텅 빈 공간으로 남았을 겁니다. 그의 삶은 화려한 유산보다는 오직 베일에 쌓인 채로 남아버린 기이한 삶의 흔적들만을 남긴 채 마무리되었죠. 모든 것을 가졌지만 가장 중요한 인간적인 평온함은 누리지 못했던 한 절대 권력자의 쓸쓸한 최후는 우리에게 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진정한 행복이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그가 그토록 지키려 했던 왕국은 그의 죽음 이후 어떤 길을 걷게 되었을까요? 이 모든 것은 고립된 왕이 겪었을 내면의 불안과 고독을 통해 권력의 허무함과 인간 존재의 유한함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을 움켜쥐었던 한 절대 권력자의 내면은 과연 평온했을까요? 화려한 사치와는 거리가 먼 깊은 불안과 고독이 그를 감싸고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겉으로는 모든 것을 가졌던 그였지만 실제로는 끊임없이 밀려오는 불안감에 시달려야 했으니까요. 외부 세계의 위협은 물론 내부의 반역 가능성까지 모든 것이 그에게는 경계의 대상이었을 겁니다. 마치 거미줄처럼 얽히고 설킨 감시망 속에서 자신을 보호하려 했지만 역설적으로 그 감시망은 그를 더욱 깊은 고독 속으로 밀어넣었을지도 모릅니다. 모든 것을 통제하려는 시도는 결국 자기 자신을 세상으로부터 고립시키고 진정한 의미의 소통과 평온함을 박탈하는 결과로 이어지게 마련이었죠. 게다가 후계자 문제는 그의 불안을 더욱 증폭시키는 가장 큰 요인이었을 겁니다. 자신이 수십 년간 구축한 이 견고한 왕국이 과연 영원히 이어질 수 있을지, 누가 자신의 뒤를 이어 이 모든 것을 흔들림 없이 지켜나갈 수 있을지 그는 밤잠을 설치며 끊임없이 고민했을 테니까요. 마치 거대한 제국을 물려줄 왕자를 선택해야 하는 고대 황제처럼 그의 어깨에는 엄청난 중압감이 짓눌려 있었을 겁니다. 단순히 혈통을 잇는 것을 넘어 자신의 사상과 통치 방식을 그대로 계승할 인물을 찾아야 하는 과제는 그에게 더욱 큰 짐이었겠죠. 이렇듯 내면의 고뇌와 외부의 압박, 그리고 통제하려는 강박은 그의 건강을 서서히 갉아먹었을 겁니다.
아무리 최고급 의료진과 희귀한 약제가 동원된다 한들 정신적인 스트레스와 방탕한 생활 습관이 가져온 신체의 노화는 막을 수 없었겠죠. 건강이 악화되면서 그의 고독은 더욱 깊어졌을 겁니다. 그가 마지막까지 고집했던 전용 열차에서의 긴 여정은 어쩌면 병약해진 몸을 이끌고 마지막까지 자신의 권위를 지키려 했던 고독한 왕의 처절한 몸부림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수많은 경호원들이 주변을 에워싸고 있었지만 그 공간 속에서 그는 오직 홀로 병마와 싸워야 했을 겁니다. 마치 거대한 왕국을 등에 진 채 쇠약해진 몸으로 마지막까지 고독한 행진을 이어가는 모습이랄까요. 결국 모든 것을 가졌던 한 시대의 절대 권력자는 쓸쓸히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됩니다. 그의 죽음 소식이 전해졌을 때 왕국 전체는 깊은 슬픔에 잠긴 듯 보였지만 그 슬픔 속에는 미묘한 변화의 기운이 함께 감돌았을지도 모릅니다. 마치 오랫동안 닫혀있던 창문 틈으로 희미한 바람이 새어 들어오듯 겉으로는 변함없어 보이는 왕국의 내면에서는 작은 동요가 시작되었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주인이 떠나 텅 비어버린 궁전은 더 이상 화려한 연회의 웃음소리 대신 묵직한 침묵만이 감돌았을 겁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한 개인의 삶과 함께 거대한 권력의 시대가 막을 내렸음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의 죽음은 단순히 한 인물의 부재를 넘어 그가 만들어냈던 베일에 쌓인 왕국에도 새로운 질문을 던지는 계기가 되었을 테니까요. 모든 것이 영원할 것 같던 절대 권력의 허무함은 한낱 인간에 불과했던 그의 마지막 순간을 통해 여실히 드러났던 것입니다. 화려했던 사치와 엄격했던 통제, 그리고 그 모든 것의 중심에 있던 한 남자가 사라지자 그가 남긴 것은 오직 베일에 가려진 채 남겨진 기이한 삶의 흔적들 뿐이었습니다. 그의 삶은 마치 거대한 폭풍처럼 한 시대를 휩쓸고 지나갔지만 결국 그 끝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죽음이라는 평범한 진리 앞에서 겸허해질 수밖에 없었죠. 그가 그토록 지키려 했던 왕국은 이제 또 다른 손에 의해 이끌려갈 테지만 고독했던 왕의 그림자는 오랫동안 그곳에 머물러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에게 절대 권력이 한 개인의 삶을 어떻게 왜곡시키고 또 어떤 비극을 낳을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은 성찰을 안겨줍니다. 그의 사치스러운 삶과 대비되는 북한 주민들의 고통은 이 비극적인 아이러니를 더욱 극대화하는 것이겠죠. 그렇다면 절대 권력의 허무함과 사치스러운 삶의 아이러니를 넘어 막을 내린 왕의 삶은 과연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남겼을까요? 모든 사치와 권력으로 자신만의 세계를 구축했던 한 남자가 운명 앞에 고독하게 쓰러져갈 때 그가 남긴 것은 화려한 유산이 아닌 오직 베일에 쌓인 채 남은 기이한 삶의 흔적들 뿐이었으니까요. 마치 거대한 폭풍이 지나간 뒤 남겨진 쓸쓸한 풍경처럼 말입니다. 그의 삶은 유리벽에 갇힌 전시물 같았어요. 겉은 완벽했지만 실상은 외부 세계와 단절된 채 오직 자신의 욕망만을 좇던 고독한 여정이었을 겁니다. 절대 권력 아래 개인이 얼마나 깊이 고립될 수 있는지, 또 인간 본연의 모습이 어떻게 뒤틀릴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비극적인 초상화 같았죠. 그가 누렸던 호화로움은 오히려 그를 더 깊은 외로움 속으로 밀어넣었을지도 모릅니다. 수많은 이들의 희생과 헌신 위에 세워진 왕국은 결국 한낱 인간에 불과했던 죽음 앞에서 모든 영원함을 잃어버렸습니다. 최고급 와인과 진귀한 음식으로 가득했던 그의 식탁 너머엔 끼니 해결조차 어려웠던 주민들의 고통이 그림자처럼 드리워져 있었죠. 이 잔혹한 아이러니는 우리에게 진정한 지도자의 역할과 책임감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성찰하게 합니다. 오늘 우리는 한 시대를 풍미했던 권력자의 기이한 삶의 단편들을 엿보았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의 가십이 아니라 절대 권력이 한 개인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또 어떤 비극을 낳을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은 교훈을 줍니다. 베일에 쌓인 그의 일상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행복이란 무엇이며 한 지도자의 책임감은 어디까지 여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볼 수 있을 겁니다. 그의 왕국은 아직도 많은 비밀을 간직한 채 존재하고 있을 테죠. 우리가 오늘 들여다본 작은 조각들은 그 거대한 그림자의 아주 작은 일부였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습니다. 그 고독했던 왕의 그림자는 오랫동안 그곳에 머물러 있을 테지만 시간은 멈추지 않고 묵묵히 흘러갔습니다. 이제 그의 뒤를 이어 또 다른 절대 권력자가 된 아들의 삶은 과연 어떤 모습일지 그 베일을 다음 이야기에서 조금 더 깊이 벗겨보려 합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는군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